힐링 게임이라며. 힐링 게임이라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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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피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Digging a Hole. 이월 칠일에 출시된 게임이고 가격은 오천육백 원입니다. 파워워시랑 비슷한 게임이라는데 새로 구입한 집에 정원에 구덩이를 파는 힐링 게임이라고 하네요. 그럼 파보자! 어, 새로 산 집이 여긴가봐. 그래픽은 좀 많이 단조로운 편이에요. Treasure in the garden. 마당에 보물이 있대. 땅 파서 보물 얻는 게임인가 보다. Super Mega Digger 삼천 Ultimate 이 점 영. 이름은 거창한데 그냥 모종삽 아니야 이거? Chop chop chop! 오. 오케이, 키는 왼쪽 마우스로 누르는 거고. 아, 이게 꾹 누르고 있으면 또 안 파지고 계속 한 번씩 딸깍딸깍 클릭을 해줘야 돼요. 상당히 귀찮겠는데? 오케이, 돌도 주울 수 있고. 배터리가 부족하다는데? 돌도 팔 수 있어요 여기에. 배터리, 쉬프트가 달리기, 탭이 인벤토리. 오케이. 조금 파보고 느낀 건데 이거 한 시간 뒤면은 손가락 겁나 아플 것 같아요. 인벤토리 가득 찬 상태에서 광석을 파면은 광석이 파괴됩니다. 세 개씩밖에 못 넣어? 초반에 좀 노가다를 해야 되겠네. 인벤토리 세 칸, 새로운 광물, 석탄, 나이스. 집 마당에서 석탄 나면은 그냥 떼부자 되는 거 아니야? 석탄 이 원, 나이스. 팔고, 그럼 지금 팔 원이 있으니까 삽을 한번 업그레이드하고 충전을 한번 할게요. 업그레이드한 삽. 오, 훨씬 커졌어. 근데 그만큼 배터리가 빨리 다는 것 같지 왜? 두 번째는 인벤토리 업그레이드. 배터리는 좀 이따 충전할게요. 배터리 아예 오링 내면 어떻게 되지? 어? 헐씨! 아니! 헐! 아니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아, 너무하네. 배터리 위험 떴을 때 딱 올라가야겠다. 저건 뭐야? 나이스 철! 충전 치유, 그렇지.
어, 꼈어요, 꼈어. 좀 경사를 완만하게 만들어야 되나? 배터리 충전. 제트팩. 어, 제트팩. 여기서 이렇게 날아오를 수 있어요. 와, 이거 엄청 좋네. 다이너마이트랑 램프도 있어. 바위와 용암을 파괴하는 데 사용되고 흰색 바위는 파괴할 수 없다. 램프는 한번 배치하면 회수할 수 없다. 램프는 좀 더 깊게 들어가면 빛이 사라지나봐. 이번에 삽 업그레이드 한번 할게요. 어, 좋아! 시원시원해졌어. 그래, 이 정도씩은 파줘야지. 돈가방 나이스! 오, 뭐야 이거? 이십일 원 떴어. 레이더가 방금 그거였나 보다. 레이더 방향 쪽으로 계속 열심히 파야겠네. 나이스. 돈 한 번에 엄청 받았어요. 파는 속도 좀 빠르게 하는 거 안 되나? 언제까지 모종삽으로 팔 거야? 나이스! 새로운 광물 구리 발견. 이거 얼마짜리일라나? 바로 팔아볼게요. 삽 업그레이드, 배터리 충전. 여유롭게 갑시다. 약간 삽이 좀 사각사각한 모양으로 바뀌었어. 오, 엄청 잘 파져요 이제. 반경이 확실히 많이 늘어났네. 확실히 여기 밑에쯤까지 내려오니까 돌은 좀 덜 나와. 어, 뭐야? 어, 바닥이 바닥이 끝났는데? 뭐지? 구덩인가? 와, 뭐야 여기? 지하 동굴이 있어요? 오, 나이스! 저거 무슨 광물이야? 은, 나이스! 너무 좋아. 여기 쪽에 설치. 나이스. 어, 엄청 밝아진다. 수거, 수거가 되나? 어, 미친! 아니! 어, 여기 새로운 입구인가? 어, 무슨 광산 입구 같아? 어, 광산이 있네. 오, 다이너마이트 램프에 팔십 원. 나이스! 와, 안에 이러고 끝이야? 느낌이 다이너마이트를 여기서 쓰라고 있나봐요. 그럼 다이너마이트를 던져놓고 도망가. 그렇지! 어, 저기 있다! 길 있다! 이게 보니까 들어갔다 나왔다 할 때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길을 좀 미리 터놔야 될 것 같아요. 뭐 있어요? 나이스, 전리품! 뭐가 들어간 거야? 어, 열쇠를 얻었구나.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오, 여기 길이다. 오케이, 새로운 길을 찾았어요. 조명을 밝히고. 돈 많아졌어. 삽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하고 이제 드릴 됐어요. 오, 개쩔어, 개쩔어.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청소기야, 청소기. 여기 어디 있다는데? 어, 여기 있다. 아, 시원시원하구만. 플래티넘. 아, 이제 마우스 광클 안 해도 돼서 너무 편해. 그렇지. 다이너마이트 세 개, 램프 세 개, 돈 오백 원. 나이스. 뭐가 크게 안 나오네요. 어, 뭐야? 오, 다이아몬드 나이스. 판매 천삼백 원. 와우. 아, 이러면은 드릴을 먼저 업그레이드 해볼까? 드릴 만렙이에요. 해보자. 오, 미쳤어, 미쳤어. 이거 봐, 이거 봐. 삶의 질이 달라지잖아. 그냥 청소기로 빨아들이는 수준 아니냐, 이 정도면? 땅 파는 속도가 확실히 달라지니까 이 결이 다르네. 속도 미쳤어. 장난 아니에요. 와, 벌써, 벌써 꽉 찼어. 이천 원 나이스. 인벤토리 업글, 그 다음 제트팩 업글. 어, 이제 든든해졌어요. 상당해. 오, 길 찾았다. 배터리 부족이니까 잠깐 올라갔다 올게요. 이거 먼저 깨놓고 갔다 오자. 아이, 아이, 이걸 없애놔야 될 것 같아. 상당히 신경 쓰여 저거. 어, 한 번에 다 업그레이드하고 치유하고. 최대 개수가 있나 이거? 돈이 너무 많이 남아요. 오케이. 이제는 뭐 굳이 안 올라와도 될 것 같아. 길 찾았다. 나이스. 아, 이거 또 어디까지 내려가야 돼? 끝이 없어, 끝이. 배터리 부족. 일단 올라갔다 올게요. 치유, 충전. 다이너마이트 좀 많이 사놓고 램프도 좀 많이 사놔. 이렇게 된 거 그냥 바닥만 파면서 내려가보자. 오, 찾았다. 어, 여기 어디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방금? 어, 나 무서운데? 아니, 힐링 게임이라며. 힐링 게임이라며. 힐링 게임이라며. 아니, 왜 괴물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는 조명이 안 되나봐. 여기에 최대한 많이 붙이고 가. 최대한 길 넓히고 들어가. 나 무서워. 아, 여기가 이제 내려가는 던전 입구 같은 데인가 보다. 뭔 소리야. 아, 저기 왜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나 그냥 이대로 집에 올라가면 안 돼? 소리 봐.
힐링 게임이라며. 힐링 게임이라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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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이씨! 새끼! 오! 오, 나 소름 돋았어. 어, 근데 아, 좀 귀엽게, 그냥 귀엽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저 앞에서 서성이는 거. 야, 올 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쟤 뒤돌았을 때, 오! 안 들켰어. 들어가야 돼. 어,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지금이야. 아, 달려, 들어왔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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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못, 못 봤어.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쟤. 어, 몇 마리야? 왜 이렇게 많아? 뛰어, 뛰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아니, 두더지가 왜 이렇게 큰 거야? 이. 원래 두더지가 유해동물인 건 알죠? 어, 뭐야 이게? 뭐요? 아니, 한 시간 반 동안 개고생했는데 이게 뭐. <laughs> 끝이야? 진짜 끝이야? 하이, 참. 헐. 제가 원래 공포게임을 진짜 못하거든요? 아니, 이게 공포게임으로 쳐야 되나? 자, 이렇게 해서 Digging a Hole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고요. 엔딩은 방금 그 두더지 세 마리가 다 공격하는 거, 엔딩은 그거 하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